안녕하세요. 출산둘라 옥쌤입니다. 오늘 영상은 forward leaning inversion인데요. 이 영상은 꼭 교육을 받은 전문가의 지시하에 하셔야 합니다. 이 영상을 올린 이유는 저희에게 교육받은 분들을 위한 참고 영상입니다. 아무나 따라하지 마세요. 이 스피닝베이비 기술은 자궁 하부에 아기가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함입니다. 아기는 자연스럽게 중력의 영향을 받아 확보된 공간을 사용해서 출산을 위한 더 이상적인 자세로 이동합니다. 이 자세는 임신 중에도 할 수 있고 진통 중에도 할 수 있는 자세이지만 반드시 전문가의 코치를 받아야 합니다. 코치를 받은 분들에 한해서 하루에 한 번 30초, 대략 3번 정도의 호흡을 하시고 끝내시면 됩니다. 주의사항이 있는데요. 이 자세를 취할 때 머리에 피가 쏠려서 너무 욱신거림이 심하거나 고혈압 혹은 뇌졸중, 녹내장, 속쓰림, 또 고위험 요소를 가진 분들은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문의사항이 있는 분들은 아래 설명문에 상담 신청서가 있으니 그쪽으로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.